안녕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Hello. I cut my hair. 진짜 오랜만에 머리 자른 기념으로 메이크업도 돼 있는 겸 라이브를 켰습니다. 오늘 좀 짧게 하고 갈게요. 그냥 내 머리 상태를 궁금해 하실까봐 잠깐 켰어요. 머리를 하루 종일 묶고 있었어가지고 지금 사실 머리가 뒷머리를 그냥 밀어버렸습니다. 응? 오늘 사실 VMA를 나간다고 했을 때 사실 상을 받을 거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었는데, 사실 상은 정말 기대도 안 했고요. 그냥 나가는 거에 의미를 두자라고 해서 이번 VMA에 참석하게 되었는데 상을 받더라고요, 저희가. 그래서 너무 놀랬습니다. 너무 놀랬고 너무 감사했어요. 그게 우리 스테이가 투표해줘서 한 거라고, 탄 거라고, 스테이가 또 만들어준 상이라고 들어서 또 너무너무 감사했고, 네, 그쵸. 상 받을 줄 몰랐어요. 저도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진짜 너무너무 고마워요. 말이 안 되잖아요. 제가 그렇게 큰 시상식에서 이런 상을 받는다는 게. 또 이렇게 좋은 추억 하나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, 스테이. 이번 시상식 정말, 진짜 간만에 좀 떨었던 것 같아. 네, 간만에 좀 떨었고 간만에 좀 긴장됐습니다. 네. VMA 때 또 뭔가 어쨌든 또 내 인생에 또 VMA를 나간다는 것 자체에 또 굉장히 큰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또 뭔가 파격적으로 뭔가 또 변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뒷머리를 밀어버리자 하고 뒷머리를 밀고 머리를 높게 묶어서 좀 새로운 느낌을 좀 줘보자 하고 했는데 스테이가 많이 좋아해줘서 감사했습니다. 제가 지금 졸린 게 아닌데요. 아무래도 지금 눈화장이 좀 굉장히 진하게 돼 있어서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졸리지 않고 아직 샤워도 안 했고 샤워도 해야 됩니다. 신기하지 않나요? 여기 이렇게 다 민 거야, 옆에를. 이렇게 보여요? 오늘 진짜 시상식에서 제가 이분들을 뵐 수 있을까라고 생각도 못했던 아티스트분들을 보니까 그것도 진짜 신기했어요. <laughs> 너무 신기했고, 예, 영광이었습니다. 진짜 정말 영광이었고 재밌었습니다. 좀 많이 떨긴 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스테이가 상까지 주시고 고마워요. 절대 잊지 못할 거예요.
진짜 나 진짜 간만에 떨었다니까? 저 웬만해선 안 떨거든요? 와, 진짜 엄청 떨렸다, 엄청 떨렸어. 뭐 입이 바짝바짝 마르더라고. 가만히 또 떨리니까 재밌더라고요. 역시 이 무대라는 게 참 스펙타클해요, 그죠? 오늘 베르사체 의상들도 너무 예뻤고 너무너무 좋았던 하루였습니다. 괜찮은 하루. 근데 머리가 되게 짧은 것처럼 보이네, 이렇게 하니까. 근데 얘 머리 지금 이렇게 말려 있어서 그렇지, 자고 일어나면, 아니 자고 일어나면 샤워하고 나면 좀 머리 길어요, 저. 아직 머리 길어요. 세팅하기 전까지는 티도 안 났어, 사실. 머리 올리기 전에는. 아무튼 너무 재밌었고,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좋은 시간 만들어준 우리 스테이 너무너무 고맙습니다. 네. 진짜 잠깐 킨 거예요. 나 이제 갈 거야. 샤워하고 잘 거예요. 얘 진짜 긴장이 풀리니까 아무것도 못하겠어. 진짜로. 진짜 아무것도 못해. 샤워하고 나서 정신 좀 깨있으면 햄버거 먹으려고요. 배고파요. 아무튼 이런 소중한 시간 만들어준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오늘을 또 원동력으로 삼아서 앞으로도 멋있게 무대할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.
Thank you. And love you. Stay. 저는 이만 그럼 샤워하러 갈게요. Bye. 안녕. 방송 종료.